삼월 십칠일 목요일 은혜와 회복을 위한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서머나 교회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 빌라델비아 교회와 함께 책망이 없었던 두 교회 중에 하나입니다. 서머나는 에베소와 버가모와 함께 소아시아에 번성했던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서머나는 도미티안 황제 때에 모든 로마 시민에게 황제 숭배가 강요되었습니다. 일 년에 한 차례 로마 황제 숭배에 참여하여 가이사는 주님이시다 이런 것을 고백하면 그들에게 증명서를 주었고 그것을 가진 사람들은 자유롭게 믿음 생활이나 상업 활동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황제 숭배를 거절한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거나 상업행위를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궁핍과 가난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일 세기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황제 숭배를 거절함으로 환난과 궁핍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받은 은혜는 무엇인가? 첫 번째, 환난과 궁핍에 있었지만 실상은 부요한 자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부요한 자라고 불린 것은 극심한 핍박과 가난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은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 썩지 않을 것으로 하늘에 가득 쌓아 두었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서머나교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구원 은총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비록 끝까지 주님을 섬기는 일로 인해서 환난과 궁핍이 있었지만 그들은 실상은 부요한 자라는 칭찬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어려운 상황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반석 위에 세워진 신앙 고백을 통해서 주님께 인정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어떤 환난과 고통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부유한 자라 칭찬받는 교회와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머나 교회가 칭찬을 받은 것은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죽도록 충성할 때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을 받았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환난을 받지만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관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는 것은 열심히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죽는 일이 있더라도 믿음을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극심한 가난과 궁핍에 있었지만 그들이 죽도록 충성할 수 있었던 것은 고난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더라면 황제 숭배를 함으로 경제적인 어려움을 그들이 겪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죽는 한이 있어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충성할 수 있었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에이디 백오십육 년에 서머나 교회의 영적 지도자인 폴리갑이 순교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의 숭배를 거절했던 폴리갑과 성도 열한 명은 유대인들의 밀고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러자 총독이 폴리갑에게 말했습니다. 예수를 욕하고 황제의 신상에 절하면 당장 풀어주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폴리갑은 팔십육 년 동안 내가 섬겨온 주님, 그분은 언제나 나를 인자로 대하셨기 때문에 절대로 나를 구원하신 분을 모독할 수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까지 주님께 대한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황제의 숭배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불에 태워 죽이려 하였으나 얼른 태워지지 않자 칼에 찔려 순교하게 된 것입니다. 서머나 교회가 폴리갑 순교 이후에도 가난을 잘 견디고 계속 복음 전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약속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에 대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주님께 충성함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들이 받은 두 번째 약속은 십일 절 말씀에 고난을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째 사망은 모든 사람들이 받게 되는 죽음입니다. 둘째 사망의 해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최후의 심판을 하신 후에 영원한 지옥에 빠지는 것을 말합니다. 끝까지 신앙을 지킨 사람들은 심판 때 영벌을 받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 잠깐의 고통을 참고 영원한 생명과 영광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것은 힘이 듭니다. 그러나 시험을 통과했을 때의 영광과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는 잘 준비하고 잠시의 고통을 이겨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이 바로 부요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죽도록 충성하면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며 죽음을 각오할 때에 영원한 생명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통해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서 인정받는 부요한 자 되게 하시고 죽도록 충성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